교수님들께도 그 기출문제 그냥 너는 뭐 어떻게 공부를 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부모님한테도 보여드렸고 주변 친구들한테도 보여드렸습니다. 내가 잘 보려면 뭐 문법 실력을 조금 더 키워야 되겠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2021년 성균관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 편입을 한 권지연입니다. 저는 김영편입 부평 캠퍼스 아이탑반에서 공부를 했고 중간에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전환되었을 때를 제외하고는 계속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벌써 2022년 대학 편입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편입생으로 돌아가 보기 컨텐츠를 준비를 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지금 원서 접수를 하려면 약 3개월 정도가 남았을 텐데요. 지금 이 시간에도 열심히 공부 중인 여러분들을 위해 저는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그 당시에 뭐 어떤 생각을 했는지 등을 작은 꿀팁들과 함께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곧 다가오는 파이널 기간, 11월부터 1월까지의 저의 학습 루틴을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파이널 기간 준비 노하우라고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때 가장 많이 투자해야 할 분야가 기출문제와 어휘라고 생각을 해요. 먼저 이제 11월이면 다들 기본기는 어느 정도 생기셨을 거고 어휘, 문법, 독해, 논리 이 각각의 파트를 정말 많이 공부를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11월부터 1월까지 그 파이널 기간에는 기출문제와 어휘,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본인이 취약한 분야를 완성시키려고 노력하는 기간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11월에는 그래서 본인이 어떤 파트에 약한지를 정확히 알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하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어떤 파트가 약하고 어떤 파트가 강한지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자기가 약한 부분을 보강하는 것도 제대로 할 수 있고, 나중에 이제 곧 원서 접수를 할 텐데 지원할 학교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도 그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11월이면 다들 기출 문제는 풀기 시작하셨을 거예요. 그냥 너는 뭐 어떻게 공부를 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그 김영편입에서 제공해주는 실감 모의고사를 무조건 응시했습니다. 이 실감 모의고사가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 게 학교별 문제 스타일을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뭐 예를 들어 이 학교의 시험 시간은 몇 분인지, 뭐 문제의 유형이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문법 문제는 몇 문제고 독해 문제는 몇 문제인지 이런 거를 전부 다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원하는 학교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 실감 모의고사가 정말 큰 역할을 합니다. 기출문제랑 실감 모의고사가 다른 게 뭐냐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기출문제도 도움이 많이 되지만 실감 모의고사는 이제 기출문제랑 다른 문제잖아요. 이거를 근데 아무렇게나 문제를 낸 게 아니라 또 그 문제를 내시는 분들이 기출문제에 기반으로 문제를 내신 거기 때문에 기출문제는 이미 뭐 딱 말 그대로 기출이라 친다면 약간 새로운 문제를 도전해 볼 수 있다는 좋은 점도 있고, 그리고 막 예를 들어 작년에 경희대 같았던 경우에는 이제 올해 문제가 갑자기 바뀌었거든요, 스타일이. 그래서 뭐 그런 것도 반영이 돼 있기 때문에 대비하기 좋다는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감 모의고사를 통해서 아, 이 학교를 내가 잘 보려면 뭐 문법 실력을 조금 더 키워야 되겠구나. 아, 이거는 시간이 너무 짧네. 그럼 내가 시간 분배를 진짜 잘해야겠구나 라는 대비책이 나름대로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비를 미리 해두는 거랑 대비 없이 무작정 시험을 치는 거랑은 정말 다르거든요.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그래서 그런 의미로 저는 그 학원에서 만약에 모의고사를 풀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꼭 학원에 직접 가셔서 모의고사를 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기출문제 파이널 기간에 기출문제 푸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지만 솔직히 막상 저는 이제 학업과 병행을 했기 때문에 기출문제에 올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많은 시간을 쓸 수 있는 시간이 조금 부족하다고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저처럼 이제 학업과 병행을 해야 돼서 학점 관리까지 같이 가야 하는 분들이 계시거나 아니면 뭐 공부를 좀 늦게 시작해서 이제 막 아직 실력을 쌓아가는 단계인 분들이라면 지금 제가 하는 얘기가 조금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기출문제를 뭐 남들처럼 5개년, 막 6, 7개년 이렇게 엄청 많이 풀어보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이제 제 스스로 정한 마지노선은 최소 최신년도 마지막 시험 하나는 무조건 보자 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2개까지는 최대한 2개년, 최신 2개년도 문제까지는, 기출문제까지는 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저는 2021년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제 2020년 기출, 2019년 기출은 무조건 풀어보자 이런 마인드였고, 만약에 뭐 작년도 2020년 문제를 구하기가 어렵다면 뭐 2018년도 그 다음 최신년도 문제까지는 무조건 풀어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laughs> 모든 분들이 그러시는 것처럼 문제만 풀고 끝난 게 아니고 복습을 진짜 진짜 철저히 했어요. 내가 진짜 많은 뭐 5개년도까지는 못 푼다 해도 내가 이 최신 2개까지는 부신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진짜 막 틀린 건 당연히 더더 보고 맞은 것까지 한 번 더 보면서 이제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꿀팁이라고 하나를 드리자면, 제 개인적인 꿀팁이지만 기출문제로 나왔던 문제가 솔직히 말해서 내년에 또 나오는 일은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제가 직접 공부하고 느낀 바로는 그 기출에 나왔던 단어 계속 나와요. 특히 그 학교별로 자주 나오는 단어가 있고 그 작년에 나왔던 단어가 내년에도 또 나오는 현상이 정말 많다는 것을 발견을 했어요.
그러니까 물론 같은 답으로 또 답으로는 그게 나오지 않겠지만 그 문항 중에 하나로는 나오거나 막 이런 경우가 정말 많았거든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그 기출문제 어휘도 외우면 좋다는 점. 근데 이거는 정말 제가 제 개인 경험으로 증명한 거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어휘가 너무 부족하고 어휘 양이 근데 지금 시간이 너무 없다, 파이널 기간인데 어휘를 막 외우고 있을 시간이 없다 한다면 진짜 최소한 기출문제 나왔던 어휘를 외우시는 것, 그것을 추천드립니다. 뭐 학습 루틴을 말씀드리면 저는 뭐 아침에 일어나서 아이탑반이 아침 수업이었기 때문에 겨우겨우 일어나서 수업을 듣고 점심 먹고 공부를 하고 뭐 저녁 먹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공부를 어떤 식으로 했냐, 분야별 치중 뭐 양이 어떻게 됐냐 이런 게 궁금하실 수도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파이널 기간에는 정말 계속 말했던 것처럼 기출문제, 실감 모의고사에 치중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교수님들께도 그 기출문제를 질문을 드렸고요. 수업 내용보다는 기출문제 질문 드렸고 외우는 단어도 이제 MVP보다는 기출문제 어휘들을 외웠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공부했던 교재를 조금 보여드리면서 같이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이제 제가 시험이 끝나자마자 모든 교재를 다 버려버려가지고 남은 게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 뭔지 아시죠? 저는 어휘는 이렇게 MVP로 했고요. 그 다음에 다른 나머지 교재도 막 특별히 딴 거를 쓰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학원에서 나눠주시는 그 아이탑반 교재를 사용을 했고 교수님들이 따로 또 나눠주시는 프린트물 있잖아요. 그런 거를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특히 그 시사 지식 같은 거나 막 정치 막 이런 내용의 프린트물들을 교수님들이 많이 주셨는데 그거를 열심히 읽었습니다. 또 이 배경 지식이 도움이 많이 되잖아요, 독해에 있어서. 그 다음에 이 MVP는 진짜 너무 두꺼워가지고 들고 다니기도 너무 힘들고 공부하기도 너무 싫은 거예요. 이거 펼쳐도 막 끝이 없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제 아빠한테 <laughs> 부탁을 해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조금씩 얇게 들고 다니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저 보이나? 이거 꼭 풀었어요. 약간 실력 점검 느낌이랄까? 어휘 공부를 막 어떻게 했는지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어휘 공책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오늘 외워야 되는 그 파트 있죠. 저는 데이 3씩 외웠는데 물론 더 많이 외우시면 정말 좋아요. 저는 좀 게으르기도 했고 학업과 병행해야 한다는 핑계로 단어 공부를 정말 많이 안 했거든요. 이게 제일 후회되기도 하고요. 단어장에다가 일단 오늘 외울 단어를 쭉 쓰는 거예요. 영어로. 영어로 단어를 쓰면서 한번 보고 외우고 제가 써놓은 영어 단어에 한국말 뜻을 쓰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 그 새로운 파트를, 새로운 언어를, 아니, 어휘를 외우기 전에 어제 외웠던 그 부분을 한국말 뜻을 가리고 영어만 보면서 다시 한 번 더 복습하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아쉬운 대로 제 다이어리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스케줄러식으로 제가 사용했던 다이어리인데요. 11월부터 보면은 저는 그냥 항상 그러긴 했는데 이렇게 다이어리에 그날 해야 되는 일들을 이렇게 썼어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거 뭐지? 그날 해야 되는 거를 했으면 형광펜으로 밑줄 긋고 공부한 시간 쓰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케줄 쓰고 체크하고 하면서 이제 공부를 했는데 저는 이렇게 목표를 세워놓고 지워가면서 공부를 하는 게 더 원동력이 되더라고요. 학교별로 전형이 어떻게 구성이 됐는지 필요한 게 뭔지 이런 거를 써놨습니다. 실간 모의고사 성적이 정말 좋지 않네요. 그럼 이제 하반기 학습 전략과 저의 학습 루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으니까 이번에는 이제 2단계 전형 요소 준비 방법이나 노하우, 꿀팁 이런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전공 면접과 학업계획서를 작성한 경험이 있어서 그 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전공 면접 준비 어떻게 했냐? 저는 이제 국어국문학과를 준비하는 학생이었고 저는 원래는 신문방송학과였기 때문에 비동일 계열이었어요. 그래서 아예 전공 지식이 없었고 알아봤자 이제 고등학교 때 공부했던 국어 그 정도의 지식이었는데 그래서 저는 일단 도서관에 가서 가장 기본 서적이 되는 그런 교재들을 구해가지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청소년을 위한 고전문학서 제대로 다시 보기, 청소년을 위한 문법 이런 걸 봤고, 그리고 저는 문법 공부를 할 때는 이제 고등학교 문법 교과서가 아직 남아있어가지고 그거를 보고 공부를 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전공을 지금 제가 공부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정확히 아는 것은 불가능해요. 그리고 만약에 동일 계열을 준비한다고 하더라도 그 교수님들이 원하시는 정도의 지식이 무슨 교수님들과 대화가 통할 정도의 엄청난 지식을 요구하시는 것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아무리 동일 계열이라 해도 내가 2학년밖에 안 됐고 그 2학년 동안 배워봤자 <laughs> 위험한 발언인가요? 근데 얼마나 제대로 된 전공 지식을 알고 있겠어요. 물론 알고 있다면 진짜 제일 좋지만, 그래서 저는 최대한 그 흐름, 그 구체적이고 세세적인 것까지 모든 걸 다 알지는 못하더라도 그 고전문학사의 흐름, 현대문학사의 흐름 같은 그런 전체적인 흐름은 제가 알고 있으려고 노력을 했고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 중에서도 저만의 강점을 하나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게 꿀팁이에요. 전공 면접에서 나만의 강점 하나를 만들어주자. 이게 첫 번째 꿀팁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만의 관심 분야를 딱 하나를 선정해서 이거를 제대로 이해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현대문학, 고전문학, 그리고 국어사 이 셋 중에 현대문학을 골라서 이 현대문학 중에 한 파트를 완벽하게 저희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마치 이렇게 하는 거죠. 교수님께서 딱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모르는 질문인 거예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대답을 한 다음에 아, 근데 사실은 제 관심 분야는 이거예요 라고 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방금 그 질문은 제가 아직 공부가 부족해서 또는 아직 전공에 대한 지식이 조금 모자라서 제대로 답변을 할 수 없었지만 사실 제가 관심 있는 분야는 이거여서 이거에 대한 것만큼은 정말 할 얘기가 많고 내가 이거를 배우고 싶어서 여기에 왔으며 교수님하고 이거에 대해서 해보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요 라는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는 그러한 강점 하나를 만들어 두시는 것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으로는 이제 면접 당일에 면접장에서 면접을 보는 태도에 대한 팁을 하나 드리자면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긴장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누구나 다 긴장을 할 수밖에 없고 긴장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내가 긴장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겁을 먹어서 또는 당황해서 가장 중요한 그 답변이나 보이는 태도 같은 걸 놓치면은 너무 아쉽겠죠. 제가 생각할 때 면접의 본질은 이제 질문에 대답을 하는 것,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짧은 시간이나마 보여줘야 한다는 것 같아요. 그 면접에 갔을 때 이제 아무리 내가 모르는 질문이 나오고 너무 긴장해서 기억이 안 나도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이 분야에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 드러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면접에서의 가장 중요한 태도는 긍정적인 자세예요. 그리고 두 번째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제 전공 면접 특성상 질문이 인성 질문은 없어요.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저는 없었고, 그래서 이제 전공 지식을 뽐낼 수 있는 질문들은 많지만 저의 인간성이라든지 성격 같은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질문은 정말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을 하나 만들어서 갔어요. 어떻게 말했는지 너무 창피해서 말씀드릴 순 없지만 마지막에 지원 동기를 담은 자기소개라든지 포부, 당찬 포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을 한 문장 정도 짧게 준비해 간다면 좋은 이미지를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학교에서 나눠주는 그 학업계획서 작성 요령 그 책자에 있는 합격 자소서를 많이 읽어봤어요. 아, 이런 식으로 쓰는 사람들이 합격을 하는 거구나. 이런 포인트가 많이 들어가야지 뭐 나의 강점을 보여줄 수 있는 거구나. 이런 걸 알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써야지 합격을 하는지 합격 자소서를 읽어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부평 캠퍼스에서 노지성 교수님께서 학업계획서 작성 요령 강의를 하셔가지고 그 강의 영상을 보면서 뭐를 준비해야 되고 어떤 게 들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먼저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학업계획서나 자기소개서는 한 번에 완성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리고 제가 스스로 하기에도 조금 힘든 면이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무래도 쓰다 보면 저의 주관적인 시선으로밖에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객관적인 시선으로 저의 학업계획서를 평가해줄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부모님한테도 보여드렸고 주변 친구들한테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는 이제 첨삭 도움도 학원에서 받았는데 두 번에 나눠서 이제 제대로 첨삭을 해주셔가지고 되게 큰 도움이 됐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꼭 저는 첨삭을 이제 받지 않더라도 이제 주변 사람들이나 자기가 믿을 수 있는 사람한테 보여주면서 이제 고쳐나가는 과정을 갖는다면 첨삭을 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쓸 때 처음에는 일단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 담고 싶은 얘기를 무작정 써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왜냐면 처음부터 너무 완벽하게 쓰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글이 안 나오거든요. 저는 그랬거든요. 그래서 일단 다 써보고 필요 없는 거나 뭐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를 이제 지우거나 고쳐나가는 게 더 쉬운 방법이니까 일단 처음에는 무작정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학원에서 제공해주는 그 작성법 강의가 있다면 그것을 시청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는 이제 지원 전략, 그리고 시험 당일 고사장 후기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지원 전략이라고 하면 뭐 실감 모의고사나 배치고사, 기출문제를 통해서 내가 점수가 제일 잘 나오는 학교에 지원을 하는 게 당연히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근데 저는 소신 지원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결과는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요. 그다음에 시험 당일 꿀팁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우선 오전 시험이신 분들, 저는 차보 자가용보다는 대중교통 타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일단 출근 시간 겹치면 답이 없고 <laughs> 정말 막힐 거고 사람들이 나만 가는 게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학교에 몰리기 때문에 차를 대기도 힘들고 내리기도 힘들고 이래가지고 혹시나 정말 불상사, 시험 시간을 못 맞추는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대중교통 타고 걸어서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시험 그 고사장 꿀팁은 일단 춥다는 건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저는 양말 2개 신었거든요. 그리고 막 옷도 후드티 같은 거 입어서 안에다 많이 껴입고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고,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물이나 음료수 같은 거 마실 수 있는 거 챙겨가는 거를 추천드려요. 왜냐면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긴장하면 목이 그렇게 바짝바짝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물 한 잔 마시고 마음 안정을 갖고 이렇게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런데 또 주의사항은 그 물을 또 너무 많이 마시면 중간에 화장실 가고 싶을 수가 있어요.
이건 제 <laughs> 경험인데 중간에 화장실 가고 싶어지잖아요? 정말 최악입니다. 별 생각 다 들고 집중도 안 되고 이제 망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뭐 그런 점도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편입생으로 돌아가 보기 컨텐츠를 통해서 그때 제 공부 방법과 학습 루틴 그리고 뭐 나름대로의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꿀팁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금 편입 후 현재 저의 일상이 어떠냐고 만약에 궁금해 하신다면 저는 일단 뭐 편입을 한 지 벌써 거의 뭐 1년이 거의 다 돼가는 시점에서 학교도 열심히 다니고 있고 학생 단체에도 들어가서 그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대외 활동도 하면서 정말 바쁘고 보람차게 보내고 있어요. 그 어느 때보다 정말로. 편입을 하고 만족도가 몇이냐고 한다면 당연히 10점 만점에 진짜 10점이고요. 돌아가서 다시 편입 준비할 거냐? 라고 물어본다면 네, 저는 돌아가서도 편입 준비를 다시 할 것 같아요. 곧 하반기에 들어설 지금 정말 많은 생각도 들고 계속되는 공부에 지치기도 엄청 지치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멘탈적으로 더 힘이 많이 드실 것 같아요. 저도 그랬었고. 하지만 경험상 편입은 정말 끝까지 묵묵히 하는 사람에게 유리한 그런 시험인 것 같아요. 그리고 편입은 진짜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끝까지 붙잡고 자기 할 일을 하는 사람이 이길 수 있는 그런 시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당장 점수에 너무 울고 웃고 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쉽지 않겠지만 지금은 사실 결정적인 순간에 가질 의연함을 기르기 위한 연습을 하는 중인 거잖아요. 저희는 사실 시험 때만 잘 보면 되는 거예요. 지금 점수가 어떻던 내가 지금 어떻게 불안감을 가지고 있던 이런 거는 정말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하시면서 실전에서만큼은 의연함을 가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본인을 믿고 열심히 공부해서 꼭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힘내세요!